제네시스 GV80 쿠페는 한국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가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로 기존 GV80의 고급스러움과 쿠페형 SUV 특유의 스포티함을 결합해 완전히 새로운 감성을 선사하는 차량이다. 이 모델은 단순히 멋진 외관을 넘어 브랜드가 쌓아온 디자인 철학과 주행 기술이 한층 더 강화된 형태로 완성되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GV80 쿠페의 디자인, 주행 성능, 인테리어, 기술적 특징, 그리고 실제로 느껴지는 감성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한다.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빠르게 주목받는 이 모델이 왜 특별한지, 어떤 매력을 통해 많은 소비자들의 선택을 이끌어내는지 차근차근 이야기해보겠다. GV80 쿠페의 첫인상은 단연 강렬함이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을 중심으로 양측에 배치된 quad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단단하고 정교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기존 GV80보다 날렵한 비율을 갖추고 있어 한눈에 보아도 SUV지만 쿠페 특유의 스포티함이 살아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게 떨어지는 루프라인이 돋보이며 뒷부분으로 갈수록 두드러지는 어깨 라인이 차체의 존재감을 한층 더 강조한다. 휠은 크기와 디자인 모두 고급스럽게 다듬어져 전체적인 비율을 더욱 아름답게 완성한다. 후면부는 GV80 쿠페 디자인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스포일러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슬림한 quad tail lamp는 고급스러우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범퍼 하단에는 대형 듀얼 머플러 디자인이 적용되어 성능과 고급감을 동시에 표현한다. 전체적으로 절제된 라인 가운데 쿠페 SUV만의 강한 개성과 볼륨감이 녹아있어 실제로 보면 더욱 감탄을 자아낸다. 이 차량을 타고 도로 위를 달리면 디자인에서 느껴지는 감성이 그대로 주행감으로 이어진다. 엔진 라인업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본적으로 GV80 쿠페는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동시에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가속은 매우 안정적이고 파워풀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의 흔들림이 적어 안정감이 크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내면서도 스포츠 주행 시 단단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인상적이다. 조향감 역시 매끄럽고 무게감이 적당히 잡혀있어 초보자나 숙련된 운전자 모두 편하게 즐길 수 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 브랜드가 왜 한국의 럭셔리라고 불리는지 단번에 알 수 있다. GV80 쿠페의 인테리어는 장식적인 요소를 최소화하면서도 사용자가 체감할 수 있는 감성 품질을 극대화시킨 구성으로 완성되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인 레이아웃을 기반으로 하여 안정감을 주고 중앙의 대형 디스플레이는 높은 해상도와 반응 속도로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한다. 공조 시스템, 오디오 시스템 조작부는 직관적이며 손에 자연스럽게 닿는 위치에 배치되어 있어 사용하면서 불편함이 거의 없다. 특히 쿠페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2열 공간은 여유롭다. roofline이 낮아졌음에도 헤드룸과 legroom이 충분히 확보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탑승자 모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시트는 신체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형태로 설계되어 있으며 퀼팅 패턴과 고급 소재가 더해져 실제로 앉았을 때 느껴지는 촉감부터 시각적인 완성도까지 매우 뛰어나다. 옵션에 따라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제공되어 밤 시간 운전이나 조용한 주행 환경에서 한층 더 품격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준다. 차량의 기술적 부분에서도 제네시스 GV80 쿠페는 최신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탑재해 주행 안전성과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켰다. 주행 보조 시스템은 차선 유지, 차간 거리 유지, 자동 감속 및 가속 기능 등 첨단 기술이 포함되어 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작동하기 때문에 일상 주행에서 상당한 편안함을 제공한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지능형 음성 인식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더해져 운전자가 차량과 보다 쉽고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다. GV80 쿠페의 트렁크 공간은 쿠페형 SUV임을 감안해도 넉넉한 편이며 일상적인 사용뿐 아니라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 시 필요한 짐을 실기에도 충분하다. 전동식 트렁크 개폐 기능과 다양한 폴딩 기능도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한다. 실내 곳곳에는 세심하게 배치된 수납 공간이 있어 실제 생활 속에서 느낄 수 있는 편의성이 매우 높다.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은 디자인, 성능, 기술, 감성, 품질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룬다는 점이다. 단순히 고급스러운 외형만을 가진 SUV가 아니라 운전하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만족감까지 신경 써서 완성된 모델이라는 것을 쉽게 느낄 수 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지난 몇 년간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한 이유가 바로 이런 정교함과 균형감에 있다. GV80 쿠페는 이러한 브랜드 성장의 결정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한 이 차량은 한국뿐 아니라 미국, 유럽, 중동 등 다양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히 쿠페형 SUV 시장에서 신선한 존재감으로 자리 잡고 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며 실내 감성이나 주행 성능 등 많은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브랜드 이미지 역시 빠르게 상승하고 있어 향후 더 많은 소비자들이 선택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 종합적으로 볼 때 제네시스 GV80 쿠페는 디자인, 성능, 내장 품질, 주행 안정성, 기술, 브랜드 가치까지 모든 요소가 고르게 발전한 모델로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지니고 있다. 쿠페형 SUV를 좋아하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운 패밀리 SUV를 원하는 사용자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 실제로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일상에서의 만족감을 높여주는 고급 라이프 스타일의 확장이라고 할 수 있다. 브랜드가 추구하는 우아함과 스포츠 감성이 자연스럽게 녹아있어